용인 처인구 고림동 예진마을 예진피렌체빌리지 3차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인정건설이 시공하여 2003년에 준공된 10개 동 516세대 규모의 단지로 경매 대상은 310동 14층 중 501호로 33평 남동향 아파트입니다. 고림초등학교가 인접하며 주복천과 가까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고 또한 용인국제물류 유통단지가 인근에 위치하며 감정가는 2억 6,400만 원으로 평가되었으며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1억 8,480만 원입니다. 현재 시세는 2억 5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 사이로 입찰은 2026년 1월 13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현장 방문 결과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셨으나 전입세 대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이나 투자 기회를 엿볼 수 있는 물건으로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